목화의 꽃말은 어머니의 사랑이야. 왜 뜬금없이 목화의 꽃말이냐고? 목화랑 게스트하우스를 소개시켜주기 위해서지. 목화랑은 목화 카페, 파티룸, 게스트하우스로 구성된 복합 문화예술 공간이야. 1층은 카페 목화, 2층은 북카페, 3층과 4층은 객실, 5층은 야외 테라스야. 지하 1층에는 목화 파티룸이 있는데 파티룸에서는 워크샵, 세미나, 소규모 강연을 할 수 있어. 세련되고 탁 트인 느낌의 2층 북카페 공간은 하루 종일 있어도 전혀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 좌식 스타일도 있고 구간마다 공간마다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 여행 중 읽고 싶었던 책도 읽을 수 있고 편안하기까지 해서 정말 힐링되는 느낌이야. 아늑하고 느긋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 목화랑. 가보고 싶지 않아?